미나리 계란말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철 식재료예요. 미나리를 가지고 계란말이를 하면요, 계란 비린내도 안 나고 또 미나리의 향을 그대로 맛볼 수 있거든요. 자, 그래갖고 아주 총총총총 썰어주세요. 우리 파 썰듯이, 파 곱게 다지게 썰듯이 이렇게 곱게 썰어야 나중에 계란말이를 하면 쑥쑥 안 삐져나와요. 이렇게 같이 계란말이 해놓으면 아이들도 다 잘 먹어요. 네, 어릴 때부터 이런 미나리 향 이런 거를 이렇게 먹어놓으면 커서도 편식이 없단 말이에요. 소금 약간, 노란자 흰자를 잘 풀어주세요. 계란은 알이 크다 그러면 조금 양을 줄여도 돼요. 미나리에다가 계란 부어요. 팬에다가 식용유를 조금 붓고 잘 코팅해주세요. 불을 켜서 아주 약불로 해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반죽을 살살 잘 퍼지도록, 불이 세면 불을 살 줄여줘야 돼요. 불이 세면 계란이 타거든요. 돼서부터 익혀갖고 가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이음도 잘 붙게끔 살짝 덜어주고, 그리고 또 그것도 말아요. 꼭꼭꼭꼭. 안 익었으면 얘를 익혀요. 끝을. 그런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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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살짝 끌고 오면 끌리죠? 이렇게 꼭꼭 누르면서 나머지를 싹 부어주세요. 편편하게 되게끔 계란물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그쪽이 두꺼워지니까요. 그 다음에 뒤집었어요. 이제 다 했어요. 다 했으면 이때 기름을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계란말이를 하고 나면 계란말이가 살 윤이 나면서 이뻐요.
이렇게 조금만 뜸을 들이면 돼요. 이제. 지금 계속 약불로 한 거예요. 그럼 불을 끄고 자기 열에서 익게끔 잠시 둘게요. 약간 식은 다음에 써시는 게 좋아요. 썰어볼게요. 오늘 계란말이는 초고추장을 이렇게 꼭 올려서 잡수세요. 미나리 계란말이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